박근혜 대통령이 집회 참가 국민의 아이에스를 운운하며 강경 대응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. 세월호 특조위 해체를 주장하는 정부 여당을 향해 헌법에 대한 도전이라는 질타가 이어졌습니다. 조계종 화쟁위원회가 평화로운 이 차 총궐기를 위해 중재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신현주의 일 분입니다. 박 대통령은 지난 민중총궐기 집회에 참가한 시민들을 두고 IS 무장단체를 운운하며 불법 폭력 시위에 강경하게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경찰 과잉 진압으로 위중한 상태인 백남기 씨에 대한 언급은 단 한마디도 없었습니다. 새누리당이 세월호 특조위 해체까지 거론하며 총공세를 펼치고 있는 데 대해 국회 농해수위 야당 의원들은 헌법과 특별법에 정면 도전하는 망언이라며 대통령이 왜 성역이 되어야 하냐고 질타했습니다. 조계종 화쟁위원회가 다음 달 오일로 예정된 이 차 민중총궐기가 평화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중재 역할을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아울러 화쟁위는 노동법 개정을 놓고 대립 중인 노동계와 정부의 대화도 주선하기로 했습니다. 신현주의 일 분입니다.